온통 black and white. 예, 이따 뵙겠습니다. 인사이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마이크 테스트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이유 좋아하시죠?
누구예요?
네, 차분하게 아이유 노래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셀리브리티? 아이유?
아이유 안 나오고 그냥 노래만. 아이유 노래만 나온다.
마이크 테스트. 네, 마이크
그래.
지금 마이크 테스트.
아이유 왔어.
아이유 안 왔어.
왔.
여기 안 와. 그냥 노래만 나와.
그래.
예. 예.
만약에 아이유와 꿀락.
어, 난리 나, 그러면.
너무 꿀락.
어, 어, 그치. 아이유 만약에 나왔으면 good luck이지.
아이유와 와사 여기 있어.
응. 어.
<laughs>
<laughs>
여기 뭐요? 와.
마술이다, 마술. 매직, 매직.
와, 잘했어. 이쪽,
응.
이쪽을 안에 있어.
응.
여보, 어디 커피?
어.
저기 있어.
갈까?
이 안에 없어?
몰라.
가자. 안에 봐요. 여기는 이름이 뭐예요?
여기 마로니에 공원.
예서는 어? 마, 마로니
마로, 어, 대학로, 쉽게 대학로.
대한호?
어, 유, University Road.
그래, like university. 아삼천 University 가까.
어,
이거 로만 스타일?
어?
한국 스타일? 한국 스타일 아니에요? 이것도. 이거 한국 스타일 맞아요? 아니에요. 로만 스타일.
로만 스타일?
어. 우리 어디예요? 산.
응, 저산. 유원 좋고.
여기 있어요?
어, 여기 있을 것 같아. 커피숍. 오늘 근데 우리 어디가?
산.
산. 어, 어, 오늘 등산합니다.
등산.
날씨가 조금 덥다, 오늘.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먹고 싶어. 그래서 여기 들어오자고 그랬어. 아, 오늘 우리가 갈 곳은 낙산공원을 가려고 그럽니다. 아, 어디 갈까 이제 생각을 하다가 그래도 어, 풍경도 예쁘고 또 한국적인 아름다움도 볼 수 있어서 아, 와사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어, 한번 가볼 거예요. 와사는 그냥 산에 가는 줄 알아요. 등산. 안녕하세요.
여보, 여기는 어디예요? 너무 예뻐요.
여기 대학로. 대학로에서 한 블록 들어왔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여보, 이거 먹어, 이거.
이거 먹으면 안 돼, 여보. <laughs> 머리 아프다며.
음, 여보 너무 맛있어. 진짜, 진짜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저기요? 피곤해.
저쪽으로 가나?
어, 사람 봤어.
누가 봐.
저기요.
저쪽으로 가.
저기.
그래, 저기. 많이 가니까.
오,
<laughs> 이게 여기 제일 높은 자리야.
오. <laughs>
<laughs> 힘들어?
어떡해. Oh my god.
와사 힘들다.
와, 와, 그 산태.
<laughs> 벌써 힘들어. 여보, 우리 시작도 안 했어, 아직. 근데 벌써 힘들면 어떡해. 천천히 와, 천천히. 힘들어.
다리 아파.
<laughs> 나중에 업어달라고 그러면 안 돼? 응?
어, 배고파.
배고파? <laughs> 벌써. 계속, 계속 먹으니까 살찐다고. 여보.
진짜 맛있어. 이 카페는.
응, 응.
와.
여보는 한국이 되게 마음에 든다.
어?
어, 한국이 마음에.
여보, 봐봐. 이거, 이, 이름이 뭐요? 여기.
머리, 머리.
아니.
아, 뒤에 산.
띠.
배경, 배경.
띠.
어, 백그라운드. 배경 예뻐? 오케이.
와우. 산 많. 어, 슈. 산은 산 위에.
아, 산 위에.
<laughs> 여보.
어, 이제 안 삐졌지?
와우.
집에 가져가?
응.
집에 가져가.
โอ้ยอันนี้สวยมาก สวยมาก สวย มาก สวยมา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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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สวยมาก
음.
가자. 우리 이제 산에 올라가야 돼, 본격적으로, 여보.
저기.
어, 이, 이제 올라가는 거야.
후후. 와우. 시원해요.
시원하지? 나무 많아, 그지?
우리 문 없어, 어떡해?
물?
물, 물.
아, 물 가지고 가면은 더 힘들어.
와우, 여보.
<clears throat> 음.
ไปหาเห็ดนะ ไปหาเห็ด
어? 저쪽으로 올라가면 진짜 산이다, 여보.
마슈룸 찾아요.
어, 마슈룸 찾아, 여, 여기서. <laughs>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서 머쉬룸 찾아.
있어? 있어? 이, 이거 뭐예요? 이름이?
낙산공원.
아니, 이거 들어, 들어, 들어요.
그, 아, 들어?
저기.
아, 저기서 말하는 목소리 들린다고?
어, 맞아요. 어?
저기 아까 우리 공연했어. 노래 부르고.
응.
거기 지금 이제 시작했나 보다. 저 남산.
소타워?
어, 서울타워.
저기는 뱀 있어. <laughs>
뱀 없어, 여기. 한국은 뱀 없어.
왜 뱀 없어? 먹었어요?
어, 거의 다 잡아먹었어.
그래?
뱀 안 나와.
먹고 싶다.
응.
<laughs>
<laughs> 뱀 나와도 잡으면 안 돼.
쪽 아니에요, 진짜 먹어.
응? 아니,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뱀 있어도 잡으면 안 돼. 그러면 폴리스 잡아가.
그래?
그래.
다 안 잡아.
어, 뭐든지 안 돼. 그냥 눈으로만 봐야 돼.
어, 뭐요? 어, 어디예요? 우리는 아, 저기, 저기, 저기.
어, 아까 거기서부터 걸어왔어, 우리.
저기 봐요.
저기서부터 이만큼 걸어왔어.
여보, 이거는 마늘 아니에요? 마늘 아니에요?
마늘 아니고 맥문동일걸?
먹어?
아니야. 이 나중에 보라색 꽃 펴.
아, 핑크.
보라색, 보라색. 핑크 아니고 보, 퍼플.
보라색. 아, 땀 나와. 근데 시원해. <laughs>
어, 시원해. 아까 많이 걸었어. 그래서 땀나.
여기는 컬러인데요?
어?
저기.
아까 내려가면 안 돼.
어, 깜짝이. 뱀. <laughs>
뱀은 안 나오는데 내려가면 안 돼. 위험해.
나무, 나무, 나무. 혼자 찍어요?
어.
왜요?
혼자 찍는 거 싫어?
싫어. 저, 왜 여기는 우리 컬러 안 돼요?
뭐가?
여기.
여기는 물 내려가는 길이야. 비 많이 오면 저기 수로에서
흰 있어, 흰 있어. 조금 흰, 안 돼요?
아니야, 저 길이 아니고, 어, 물 내려갈 때 혹시 막히면 사람들 내려가서 그거 이렇게, 어, 고쳐.
아, 좀.
여름, 가을, 가을.
어.
언제? 이거 탈라 칼러, 옐로우 칼러, 레드 칼러.
아, 가, 가을에 옐로우 컬러 바뀌어. 체인지.
가을?
가을에. 봄에도 여름에도 가을에도 겨울에도 모습 다 달라.
가을?
응.
가을은 우리 같이 가?
가을에 또 와?
어. 보고 싶다.
아, 보고 싶어?
이 나무는 쟁지.
그래. 어, 어떻게 체인지 되는지 보고 싶어? 그래.
와서니까 다 나무 좋아해요.
어, 나무 다 좋아.
อ๋ออ๋อตอนแรกจะเข้ามหาลัยอยากเรียนเกี่ยวกับกรมป่าไม้ 근데 취업은 어렵다. <laughs>
<laughs> 근데 한국은 그거보다 은행 들어가는 게 더 어려워. 으, 은행이 더 어려워.
어. 여보, 이거 뭐예요? 과일? 과일. 아, 맞아. 벚꽃? 벚꽃 맞아?
이거 벚, 벚, 벚꽃이야?
벚꽃? 이거 과자. 아니, 과일.
이거
과일. 벚꽃 맞아? 이거 많아. 이름이 뭐예요?
사과 같은데?
아빠. 사과 아니에요?
사과야.
사과 아니. 많다.
봐봐, 이거 들고 있으면 찾아볼게. 네이버로 찾아보자. 이게 이름이 뭔가. 이거, 이거네, 이거.
이거.
똑같네.
어, 맞아. 이름이 뭐예요?
사과.
사과. 뭐 사과? 예요?
내가 볼 땐 사과 같아. 어쨌든.
어. 사과?
어, 어, 네이버 검색상으로는 사과나무라고 나오는데, 어, 또 살구나무도 같이 검색이 돼요.
사과.
근데 제가 볼 때는, 어, 꼬마 사과 같이 생겼습니다.
와우. 이거 뭐예요? 밥? 밥.
뭐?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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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밥?
아니? <laughs> 이거 못 먹어, <laughs> 여보.
<laughs> 새 먹어, 새.
<laughs> 저게 벼 아니냐고 물어보고 있는데 누가 봐도 잡초인데 벼냐고 물어봐요.
오, 많다.
아니 왜 이렇게 어렵게 봐. 저기 봐, 여기가 편해. 왜 어려운 데로 보고 있어.
어.
여기서 봐, 여기 잘 보여.
여기는, 여보, 봐봐. 봐, 봐, 봐.
그래.
아, 여기 나가요? 여기는 나가?
어? 우리 밖으로 나가? 이게 계속 연결돼 있어요, 뭐. 여기 산이 옛날에 한양도성이라고 서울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다 둘러싸 있어.
그래.
응.
오, 저기는 노스 코리아?
아니야, 노코리아 아니야. 여기 보이는 건 전부 다 사우스 코리아. 산 때문에 가려져서 북한 안 보여.
그래, 예뻐요.
예쁘지?
어. Like, like 크림.
어. 어.
크림 맞아?
크림이 뭐야?
크림? 크림.
그, 아, 크림, 이, 그, 어, 커피, 커피 위에 이렇게 휘핑크림.
사진. 어.
아, 휘핑.
어? 아니, 아니, 이거 뭐 사진, 크림.
치.
어.
어, 그러니까 사- 이렇게 사람이 그린 거 그림 같아.
그래. 맞아요?
아, 맞아, 맞아.
제가 받아?
어, 되게 포토. 사진 찍어줄게, 줘봐. 저 올라가서 걸어가자.
올라?
응.
와, 너무 예뻐요. 어때?
어, <laughs> 너무 예뻐.
여기, 와, 여보, 여기 제가 포토도.
어, 그래, 여기 take photo. 포토존이야, 여기.
여보, 여기 스탠. 여보, 스탠.
여보 스탠, 뭐, 먼저 찍어. 표정 뭐야, 다시. <laughs> 아니, 예쁘게, 이렇게 예쁘게 웃어야지.
여보, 스탠.
이러면 어떡해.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찍으라고 그러면 찍어. 얼른 가서 찍어.
어.
알았어.
네.
응.
예뻐.
와서 이제 그런 표정 짓지 마.
어?
<laughs> 아까 막 이렇게 이렇게 봤잖아. 이렇게 이렇게. 응?
<laughs> 왜 뽀뽀? 사람 보여.
응, 사람 봤어?
사람 봤어. <laughs> 어떡해.
그렇게 하면 안 돼, 이제. 어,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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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이렇게?
웃어야지. 스마일. 그래, 예뻐.
너무 예뻐요.
여기 낙산공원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학, 학성대학교 University?
어, University.
학성.
어. 한성. 한성 University. <laughs> 예.
여보, 꽃 냄새.
응? 무슨 꽃 냄새?
몰라.
이거, 이거 꽃 냄새.
좋아.
어, 이, 이 꽃 냄새야.
오, 아, หอมมาก เหมือนกินดอกแก้วเลย เหมือนกินดอกแก้วเลย ดอกแก้วอะไรเยอะดอกแก้ว 태 태국 태국 꽃.
어. 그, 그건 몰라. 덕계우. 태, 태, 태국에 이런 나무 비슷한 거 있어.
근데 근데 이거 큰.
덕계우. 어.
와우, 너무 좋아.
어. 태국 꽃은 냄새 별로 안 나잖아. 한국 꽃은 냄새 많이 나지.
หอมมาก หอมมาก
어, 냄새 좋아. 응.
보통은 우리 이거 냄새 나와 맞아.
응.
근데 여기는
맞아, 맞아. 응. 바람 불면 냄새 그냥 막 나와.
어, 냄새 많다.
응.
이거 안 돼요?
어, 꺾으면 안 돼.
어? 카카 냄새 없어.
아니, 여기 꽃 안 폈어, 냄새 없어.
그래?
여기 꽃 폈어, 냄새 있어.
아,
<laughs> 귀엽다. 어서.
너무 좋아.
음.
원래 털레 꽃 좋아.
와이컬러 꽃 좋아?
어.
내려가 먼저.
어.
이쪽으로 가면 아까 여우 보던 데야. 응.
오, 좋아. 음. 여보, 이거 예뻐.
응.
갖고 싶다.
소나무?
소나무. 소나무 엄청 예뻐요.
여보 왜 소나무 좋아해? 소나무는 꽃이 안 예뻐.
그래. 그냥 이거 이름이 뭐예요?
소나무, 이, 이게 꽃이야. 소나무 꽃. 이거.
꽃 아니에요. 이거 이름이 뭐예요? 이거 이 green color.
이파리, leaves.
Green color 이름이 뭐예요?
아니, 이거는 소나무 이파리, leaves, 소나무 leaves.
이거 판?
잎.
잎?
응, 잎.
잎. 그래, 예뻐.
어, 소나무 잎이 예뻐. 이거는 봐봐, 열매.
열매.
어.
เหมือนกับต้นสนในประเทศไทยเลย Like ต้นสน ต้นสนในประเทศไทย 선레 어디예요?
어?
선. 선레.
뭐, 서, 설레?
설. 선레.
설레가 뭐야?
템포 어디예요?
절, 절.
절.
여기 절 없어.
어? 이거 이름이 뭐예요?
절.
봤어.
아니, 그러니까 절을 아까 봤는데 저기도 있어 있는데 멀어. 눈에 보인다고 갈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래?
엄청 멀어.
어? 여보, 여기 어때? 예뻐? 여기 우리 take a photo.
응?
하나, 둘. 어때?
응, 잘했어. 귀엽다.
어?
여보 어디가?
여보, 여기 있어.
뭐가 있어?
킨.
지금 길 찾고 있는 거야? 아니 저기 내려가려고?
어?
내려가고 싶어? 음, 내려가는 길 찾았어? 여보 우리 그러면 저기 카페 가볼까?
카페 가볼까?
응. 꽃은 다...
어, 장미!
그래, 아 맞아. 저, 저 전에 거기서 봤던 장미다. 그지? 기억나?
어, 기억나. 여보, 이거, 이거 뭐요? 먹, 먹어.
어, 뭐, 먹을 수 있는데, 어,
있어? 양 있어? 라텍. 양. 양. 양 มีไหมไว้
근데, 근데 이거 손으로 잡으면 아파. 까끌까끌까끌 아파. 따가, 따끔따끔.
아. 여보, 포도, 포도, 포도.
어, 가. 포토 찍어줄게.
포도.
그게 포도라고? 어, 언제부터 그게 포도였어?
마이크포도. 포도나무.
아닌데?
그래?
어, 포도 아니야. 조심해.
여보, 푸턱은 기억 안 나요?
응.
와사니까 송간데 등산 가.
응. 손가락. 어, 등산 가.
이거 이렇게.
아, 손가락 이렇게 등산 갈 때 계단으로 다 이렇게 돼 있어.
아. 어.
그 워킹 없어. 그냥 다 이렇게 계단이야.
어.
엄청 힘들어. 그러면
세 시간.
세 시간 동안 이게 건, 올라갔어.
어.
아.
Like that.
한국은 이런 계단은 조금이야. 걸어가는 게 더 많아. 이, 아, 뭐, 이, 여기?
여기, 여기. 어, 와.
아, 여기 오고 싶었어?
어, 여기는 봤어.
어.
왕집?
정자, 여보, 정자.
봐봐.
어, 왕집 아니고 정자.
막 있어, 맞아.
어, 어, 여기 오고 싶었어?
천 아니에요, 천.
어, 여기.
여기야.
아, 절 말고 정자.
아래는 또는 봤어.
음. 음, 들어가. 인사이드.
음. 아, 봐봐, 여보.
어, 뭐, 어디 봐.
저기는 우리 화장실.
예쁘다, 그지?
서운대학.
서울대학교 여기서 안 보이지? 아, 이 정자 예뻐.
아트 예뻐.
<laughs> 이 아트 예뻐. 아, 저기네. 저, 저기, 여기가, 어, 그 벽화 있는 곳이야. 이화, 이화 벽화 마을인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여기가 벽화 되게 많아. 이쪽이.
봤어?
지금 우리 온 게, 어, 혜화에 내렸잖아.
어.
그 대학로에서 이쪽 낙산공원에 왔고, 낙산공원에 지금 갔다가 내려가고 있어.
어, 어.
그럼 여기 계속 낙산공원이지.
어.
어, 낙산공원.
이동은 괜찮나?
어?
어떻게 가?
뭐가 봐?
어떻게 가자?
집에?
찌찌 하자. 어.
가다 보면 있어. 여기 맞네. 이, 이화동 벽화마을 돼 있네, 여보.
오, 카페 많다. 카페. 카페 เยอะมากทุกคน ถ้าจะ มาก็คือ อ่ า
여기 있어, 없어? 여기 보니까 이, 이화동 벽화마을 이쪽으로 가라고 돼 있어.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온 김에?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